촬영하시는 분, 뭐 하시는 분들은
중랑구 지배자라고 제가 여기
뭐 나쁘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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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 여기 맛있어가지고 저희 한번 또 온 거예요.
여기
여기도 제가 지배하려고 한번 왔죠.
이렇게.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아, 지금 비가 아, 좀 내리고 있어요. 아, 이렇게 비 오는 날 한우 참을 수 있, 있습니까? 마누라, 마누라 그냥 겁나 들어가네요, 혼자. 겁나 들어가네. 아, 일단 어, 허락 받았고요. 방송 허락. 지금 몇 시야? 열두 시 사십육 분. 지금 어, 이 시간에 한우, 오늘 사실 차돌박이를 먹으려고 했는데 차돌박이가 떨어졌대요. 그래서 부두득하게 꽃등심을 더 먹자.
촬영하시는 분, 뭐 하시는 분들은
중랑구 지배자라고 제가 여기
뭐 나쁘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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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 여기 맛있어가지고 저희 한번 또 온 거예요.
여기 지금 보, 지금 보면은 아는 사람도 있어요.
예, 예,
여기 맛있다고.
그렇지요. 예,
예.
응.
예. 아유, 감사합니다.
여기도 집, 여기도 제가 지배하려고 한번 왔죠.
이...
맛있어요, 여기. 깜짝 놀랐어요. 아, 중랑구 지배자 아니겠습니까, 제가. 아, 꽃등심입니다, 여러분들. 또 보여줘야지. 예. 꽃등심 만나겠죠. 여기에 또 숯불이에요, 여기가. 나는 이제 제일 그 고기를 먹을 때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숯불.
들어가 너.
어, 어 맞아요. 여기 소떼, 소떼마을 맞아요, 여기. 어, 소떼마을 맞아요, 여기.
지훈아 너 어떻게 알아? 한, 한우로 이행시를 해보라고? 해봐. 한,
한 대 맞을래, 존맹구야?
오.
우측 봉알 개 후드럭 다 뽑아가지고 좌측 봉알까지 다 뽑아가지고 그냥
내가 그럴 줄 알았어. 무조건 로 할 줄 알았어.
네이시를 만들어 볼라.
로 할 줄 알았어 내가.
아, 감사합니다. 예. 먹어도 돼. 먹어, 마누라. 맛나겠죠? 예. 맛나네요. 예.
음.
아, 녹네요. 예. 소고기는 타닥해. 음, 말할 필요가 없어요. 예. 아, 맛나네.
아.
음, 맛있어. 음, 맛있어.
음.
아, 맛나네. 아, 이거지. 아, 너무 맛있다. 아, 약 올리는 것 같네. 분명히 지금 다이어트 하시는 분도 있을 텐데 다이어트 하시고 드세요. 예. 먹고 운동 많이 하면 돼. 운동하면 돼.
두목 옆모습 공유래.
뭐라고?
<laughs> 옆모습 공유래.
공유?
야, 거 좀 약간 두목한테 막 이렇게 좀 대도 않는 그런 건 하지 말자 좀.
하지 마. 그냥 뭐 에스유브이 뭐 이런 거 해. 공유기 뭐 이런 거, 뭐 유심칩 뭐 이런 걸로 해.
공차 어때? 공차 그냥.
음.
아, 개더워. 근데. 근데 에어컨 틀어달라고 하기에는 손님이 우리밖에 없어가지고 좀 그래.
그치.
말을 못하겠어.
네, 또 예, 그래 예의지 또. 아, 그러면은 사장님 삼겹살 일 인분만 주세요. 하고 냉면 비냉 하나 주세요. 예.
시기로 비냉 하나 들어갔어요.
예.
콜라 하나 먹을까? 이따가?
먹어.
사장님 시원한 거 콜라 있어요?
콜라 예. 됐어요. 콩비 같이 콩 있어요.
펩시.
펩시.
아, 그냥 먹어야 돼.
펩시.
식당에 나와서는 선택을, 선택권이 없어. 먹을 거야, 지금?
안 먹어.
진짜 안 먹지.
지금은 안 먹어. 펩시. 콜라랑 펩시랑 차이는요, 소울이 있냐 없냐의 차이예요. 콜라에는 소울이 있고 펩시에는 소울이 없어. 어마어마한 차이지 사실 이게.
오, 먹어봐. 눈 감고 먹어봐.
그러니까 병, 눈 감고 먹어도 알아. 왜냐면 난 이미 내 뇌는 얘가 펩시라는 걸 이미 내 뇌가 알고 있기 때문에 내 뇌를 내가 지배할 수가 없어. 둔기로 한 대 맞아야 돼. 아니야, 소울이 없어.
줘봐, 내가 구워줄게. 나 이제 다 먹었어.
다 먹었어?
어, 나 이제 못 먹어.
이 시간에 소 처먹는 거는 선시계 넘은 거 아니냐? 형님 지금 돼지 처먹고 있습니다. 소 다 처먹을게요. 이거 돼지 돼지 삼겹, 삼겹살. 소 다 처먹었어요.
근데 펩시 맛있게 먹는 방법 하나 있어.
뭐?
슬러시로 먹으면 맛있어.
음, 펩시를 맛있게 먹는 방법은 안 먹는 거지. 안 먹고 다른 걸 먹는 거지. 사람 어?
레어로 먹을 거야? 또? 삼겹살도?
미디엄. 알 자르면 안 돼, 알 자르면 안 돼. 좀 어, 겉은 조금 바싹 익혀놓고 그 다음에 아, 천, 천천히.
천천히 먹어. 어차피 냉면.
냉면 와야지 같이 이제 뭐 싸 먹으려고. 예, 잘라주세요. 이게 또, 또 비냉은 또 육수를 좀 넣어서 좀 자박자박하게 좀 반냉, 반냉 스타일로.
크게 잘라줘?
냉면, 아, 예, 어, 냉면 좀 먹을래?
짧게? 안 먹어, 안 먹어.
육수 좀 먹, 마, 마, 먹을래?
아니, 안 먹어. 배불러.
쌍코피 터질래?
아니?
음.
아직 안 익었어. 지금 이런 거 먹으면 안 돼.
아니,
아, 잠깐, 이거 잘라야 돼. 이빨 나가. 틀리, 틀리. 돼지고기도 안 익혀 먹어요. 진짜. 나는 바짝 익혀 먹, 먹고.
연장 좀 줘봐, 말이야.
이거?
음.
아, 왜 이렇게 조, 조져서 이렇게 먹냐면은 국수면은 이빨로 이게 끊을 수가 있는데 냉면은 안 끊어져 잘.
응, 응.
나 면치기 이딴 거 안 하거든. 그래서 이렇게 조져서 조져서 먹어 나는.
그러니까 너 누가 보면 이빨이 약한 줄 알겠대.
음. 냉면은 잘 안 끊어지잖아. 이거지. 음. 음. 아, 배불러. 다 먹었다, 진짜. 나도. 아, 잘 먹었다. 아, 잘 먹었다.
당연하지.
다음에는 저짝 가서 삼겹살. 어, 삼겹, 저긴 또 삼겹살이 또 좀 맛있어. 다음에 저짝에서 삼겹살을 먹방. 또 오늘은 여기서 심하이 할게요.
사랑해요. 멜케이스. 다음에 봐요. 잘 자요.
내일 봅시다.